뭐 하실래요? 난 빛나래 카시아 중에 고민 중이거든요. 라그?
메이지? 탱이 없는데. 몰라.
탱이 있잖아요. 소냐 대학가. 아, 탱커 있네. <laughs> 티리. 머스리. 근데 괜찮고 상관없고. 무슨 라그 하고 싶어요? 뭐야 이거?
유성.
유성?
Protocole d'initialisation en cours.
거기 4렙만 있죠.
Préparez-vous à combattre.
4레벨은 그걸로 부탁할게요.
구슬려.
네, 네네. 7레벨에 7레벨 유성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있어요.
있어요? 뭐라고 써있어요? 7레벨 유성?
공격력 증가.
그래요? 혹시 거기 7레벨 굴하지 않는 화염 있어요?
Temps restant. 10 secondes.
없죠. 아, 그 13 열어보세요.
아니요, 없어요.
있어요?
13에 있어요. 네.
아, 13에 그럼 굴하지 않나요?
5, 4, 3, 2,
그거 한번 해보세요.
네.
1. Combat en zone confinée déclenché.
잘 보세요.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큐나래 보여드릴게요.
아, 레오릭이 있었구나. 와, 잘한다. 아, 저거 뭐야. 금에 두 명이었구나.
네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걸 부탁한 거예요. 4레벨. 아, 저 씨발. 이거 바로 그 변신 좀 해보세요. 아, 금에 졸라 짜증나잖아, 이거.
네.
저 프리 어쩌고? 저 새끼가 잘하네. 프리 금에. 이거 제가 그걸 안 갔기 때문에, 정상 안 갔기 때문에 힐량 떨어져요. 그래서 저를 믿으시면 안 돼요. 최대한 확인할 테지만.
바로 그 변신해요?
지금 벌써 됐어요?
아니요, 4초.
그쵸? 기다려주세요. 그냥 지금 하세요.
네.
Contemplez Ragnaros.
Les services seront récompensés.
Tu fais bien d'aider le Seigneur du Feu.
알렉 왜 저렇게 깔지?
아, 나 후에 카시할 거, 씨발. 아, 개년이.
마나 없습니다.
나도.
Tu fais bien d'aider le Seigneur du Feu.
그리고 그거, 20은 화신 강화해서 최대한 계속 계속 그거 써주시면 돼요.
Sélectionnez un talent.
네.
변신?
Soigneur, tes efforts ont été remarqués. Soigneur, tes efforts ont été remarqués.
아, 저 금의 씹새끼 저거. 공성밖에 안 하나?
아, 되게 아프다. 아, 씨발.
Élimination confirmée.
Soigneur, tes efforts ont été remarqués.
만화가 없어. 아, 씨발. 나 이거 살짝 후회돼.
한번 죽고 올까?
이건 안 돼.
한번 죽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아니, 머스님은 죽을 필요 없죠. 머스님 죽을 필요. 불러줘. 나. 저 새끼가 장판을 못 받게 계속 방해하네.
저 7초.
오케이, 그냥 바로 쓰세요. 아끼지 마. 존나 버겁네.
Contemplez Ragnaros.
아, 잠깐만 믿어보지 마.
Soigneur, tes efforts ont été remarqués.
나는 개쩐다.
Des soins propices.
Sélectionnez un talent.
마지막 하나 멘스 남았어.
끝났지?
에바를 가야 될지 아니면. 아니, 정크랫. 씨발. 아, 씨.
Des soins propices.
나 없어?
아, 잘못 들어갔다. 잘못 들어갔어요, 잘못 들어갔어요. 아, 위에 자꾸 쳐먹으러 가네. 저 같은 새끼 저거. 너 말하는 거야, 너.
또 말하는 거야.
예. 저 쓸게요.
요번 적팀 제이나는 똑똑하게 갔네. 진짜 병신같은. 용좀 그냥 바로 변신하면 지금까지 안 했어? 존나 병신. 45번 했는데.
아, 지금까지 안 한 거예요?
아니, 한 번 했어요, 한 번. 근데 두 번 할 수 있던 걸 지금 했어.
와.
아, 진짜.
저거 산 거 보면 그래도 15레벨 넘었다는 건데.
Sélectionnez un talent.
뭐야,
빵. 던지냐? 못 이기겠는데, 이거?
조금 힘드네. 내가 카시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존나 아쉽네.
릴리.
그래도 알 취소 안 됐고.
En pleine forme. Enfin, bon.
저 화심
네, 바로 하세요. 좀 해주세요. 힘들어 죽겠다.
2초. 아이, 잘못 눌렀는데 저것도 맞네.
졸라 짜증나다. 소름 돋았어. 제가 아직까지 에바를 안 쓰고 있어요.
맞아. 아이, 그걸 왜 날리냐.
Ennemi vaincu.
정크랫 먼저 했어요?
네. 아이, 자꾸 쳐 밀치고 지랄이야, 미친 새끼들이. 난 붙어야 되는데.
이 새끼들. 아, 지금 만화가 없어가지고.
Sélectionnez un talent.
없어요. 자, 나 없어요. 나 매치 좀 하고. 아, 씨발.
걸렸어요.
네.
걸렸네.
아, 우리. 먹어야 돼. 그냥 이쪽으로 날려주세요.
Merci, guérisseur.
개 같은 거 알고.
아, 존나 못해, 애들.
아, 화심을 변하니까 나 그거 취소된 거 아세요? 이상이동? 아, 씨발.
아, 진짜요?
네, 바로 그 순간에 타이밍. 집에 돌아왔어. 깜짝 놀랐어, 지금.
이게 걸린다고?
아, 이거 너무 없다.
Tes efforts ont été remarqués.
용 또 아직도 변신 안 하나?
그래, 위험할 때만 쓰겠죠.
Tu fais bien d'aider le Seigneur du Feu.
근데 여기다가 이제 방마를
Absence de solidité.
그렇지. 야.
됐다!
Héros ennemi. Deux victimes à la suite.
죽여!
<laughs>
아니, 결승을 갔어요, 친구?
그러게요.
아.
왜 갔을까요?
Massacre.
아, 끝에서 폭발. 추가 피해. 이게 깨는 게 더 급해 보이는데요. 빨리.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씨발.
제발. 화십 쓸까요?
들어요. 아직은요? 지금 쓰세요.
Contemplez Ragnaros.
에바를 지금까지 딱 한 번 썼다. 아, 그랬구나. 아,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타이밍 안 맞았어.
아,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서로. 이거 사람 보이스 챗을 해도 <laughs> 마음이 안 맞아 있거든.
어쩔 수 없죠.
아, 우리가 무슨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일반인 때문에. 그래, 변신을 진짜 빨리 좀 쳐라. 존나네.
작작하라는 거다, 이거.
아니, 많이 좀 하라고, 씨발. 아, 졸라 속 터져, 씨발.
<laughs> 아이고, 못 쳤다.
안 돼.
야, 이걸 여자로 뜨면.
존나 광란 확 들어오죠. 만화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존나 심장 떨려.
생각이 없다니까. 죽었다, 저거. 살려줄 생각이 없지. 나는, 그렇지. 아직 없어요. 화심.
오케이, 알았어. 이거 장기전 갈 것 같은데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20은 뭐예요?
모르는데요? 아이씨, 그 변하는 거. 그걸 이제 10초마다 쓰시면 돼요. 1분 10초마다. 계속 자주 쓰시면 돼요.
Sélectionnez un talent.
그럼 지금 쓸게요. 화심.
네. 아, 저 씨발.
에? 뭘요? 뭐 가라고요? 공간 가면 된다 아니요?
화심이에요. 아니야. 화심이요, 화심.
아, 화심.
화심 그걸 말한 거예요.
네네네. Yes, yes.
아, 씨발.
아, 안 아파?
Contemplez Ragnaros.
애들이 어디 있냐? 여기 계시네.
Élimination confirmée.
엄마!
데스메탈. 아이고, 길을 막아버리네. 자, 뛰어가.
Élimination confirmée.
이겼다. 잘하면 이기겠다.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진짜로 이길 수 있겠다.
화심이 안 나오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몇인데요? 85초? 충분히 되겠네. 여기다, 예, 바로 변신하시면 될 것 같아요.
30초, 30. 네. 아, 근데 아직 안 나왔어요. 22.
응? 만화가 없어.
9.
오케이!
여긴 내 집이다. 니들이 나가라. 여긴 우리 집이다.
저게 좋은 게 뭐가 좋냐면은, 심지어 공격력 증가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나가라. 여긴 우리 집이다.
그, 보물 좀 먹고 올게요.
나가라.
무슨.
이게 왜 이쪽으로?
Héros ennemi tué.
아, 데스메탈.
아! 씨발!
어떡하냐.
심지어 군강까지 레이나 미친냐.
어, 뭐야. 이거 미친놈이네.
막 가운데, 네, 가운데 얼리는 씨발.
와, 씨발.
상상도 못했어, 씨발.
<laughs> 상상도 못했다. 갑자기 그 중간에 걸어가지고.
네.
와, 미쳤다. <laughs> 미친 새끼가 다 있었네.
아, 되겠네, 씨. 야, 빨리 나와! 걔네 잘해! 금에 존나 잘하. 짜증나게 한단 말이에요. 씨발, 이매수. 심장 얼마냐? 씨발. 심지어 그 아우리에 저거 같네.
아, 힘들다. 지금 히오스 스트리머 게임하고 있는데 저격하고 싶어요. <laughs>
뭔데? 무슨 게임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히오스에 히오스.
아니, 그게 아니고.
안투요.
아니죠?
하려고 했었는데 그건 아닌 것 싶다 싶어서. 나가라, 이거 내 집이다.
나가라. 여기 내 집이다.
변신은 지금은?
집이다. 아이고, 나이스. 궁광 조심해요.
오케이. 엄마!
내가 걸렸네. 아, 니가 왜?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아, 미안하다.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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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깜짝이야. 이거는 뭐라 했죠?
아, 뭐야.
<laughs> 내가 말했잖아, 있다고.
때릴 이유가.
말라고 했어. <laughs> 사진 벌써 돌아왔죠?
기술을. 아니요, 17초.
그럼 바로 밀죠? 여기서 바로 그냥 변신하세요.
6, 1.
밀죠? 그 건물.
애들 진짜 잘한다. 어떻게 저거 다 살리지?
씨발, 궁 날렸고.
네. 검은 날렸어요. 아, 잘해. 진짜 잘해준다.
Mode encouragement activé.
데스메탈까지 씨발 기다리니까 쌍해가 씨발 마음없어.
죽어. 죽어라.
거기 하심을 변신하면 유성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건 건물한테 데미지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 바닥에 열 올라오는 거 있죠.
아, 네.
그거는 건물에 데미지 안 들어가요. 그래도 건물한테 쓰세요.
아, 반대구나.
네, 건물한테 쓰셔야 돼요.
어쩐지.
왜냐면요, 그 건물에 애들 위험용으로, 그리고 돌격병 정령용으로 그냥 건물한테 쓰셔야 돼요. 그럼 결론은 그냥 써.
네.
이 말이에요. <laughs>
<laughs> 그냥 써.
아우, 나 씨발, 나 멘붕 올 뻔했어.
알겠습니다. 이걸 이긴다.
이거 이겼어.
와.
근데 씨발, 우리 알랭이 100레벨이었어? 씨발, 왜 이렇게 존나 아끼나 했어.
이걸 이기네.
아, 좀 찍겠어. 존나 나 역할 안 돼가지고. 씨발.
Félicitations.
그래, 못하더라.
마, 잘했다, 마.